경상북도 상주시. 올해 나이 예순다섯의 정향순 씨. 육 년 전 당뇨 진단을 받고 약 삼 년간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하던 그녀가 새롭게 바꾼 치료법이 바로 인슐린 펌프 치료였다는데요.
아, 티비 보고 최수봉 교수님이 나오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하, 이게 괜찮겠구나 하고 바로 전화해서 예약해가지고 저기 청주 거기 가서 교육받고 구 일 동안인가 교육받고 거기서 이제 그래 달고 내려왔는데 아무튼 마음이 편해. 그게 다니까 먹는 걸 마음대로 먹잖아요. 내 먹고 싶은 대로 양이 좀 차도록 먹지. 이걸 하고 나니까 역시 이제 제일 좋은 점은 내 몸도 좋아졌고, 내 몸도 그때 이거 안 달았을 때보다 몸도 좋아졌고, 또 이제 먹는데 신경을 안 쓰니까 사람이 첫째 제일 이 당뇨가 먹는 게 조심스럽더라고. 이거 달기 전에 먹는 거 하나하나 밥 한 숟갈이고 먹는 거 다른 거고 뭐고 참 신경 써서 이렇게 먹고 그랬는데 지금 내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. 골고루 다 먹어요. 그래 이제 그게 마음이 첫째 편하니까 막 잊어버려. 이 당뇨란 걸 잊어버려. 내 자신이 잊어버려지더라. 어디 가서나 먹을 수 있으니까.
이전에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할 때와는 확연한 차이를 보인 인슐린 펌프 치료. 남편의 적극적인 지지와 도움의 힘도 컸지만 무엇보다 본인의 적극적인 의지가 그 바탕이 됐습니다.
그만큼 내 몸을 소중히 여긴 사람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갔어요. 이 테레비 보고. 바로 전화해가지고. 뭐 망설임도 없이 바로 갔어. 우리 아저씨도 또 다 그거 옆에서 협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.
예, 빨리 다시니까 조절이 좀 잘 되는 것 같으세요?
그렇지요. 암만 해도. 암만 해도 집에서 이렇게 다른 걸로 이렇게 암만 자기들이 조심한다고 해도 그래 안 되거든. 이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. 먹는 거고 모든 것이 그런데 이걸 다, 다 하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아요. 내 생각은. 내가 좋아지니까 그런지 몰라도 참 좋아요. 좋아졌어요. 건강해졌어요. 얼굴 혈색도 얼마나 좋아지는데. 뭐 몰라서 못 하는지 알고도 안 가는지. 이게 그래서 나 교수님을 보고 더 테레비 많이 나오시라 했어 내가. 모두 몰라서 못 간 사람도 있잖아요.
공기 좋은 시골로 내려오며 더욱 좋아진 밥맛. 무엇보다 양껏 먹어도 부담이 없다는 게 그녀가 꼽은 인슐린 펌프의 가장 큰 장점.
식이요법 하시고 그럴 때 그러면 식단이 어떠셨어요?
그때는 먹긴 먹어도 밥 양이고 뭐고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은 많이 먹으면 이제 조정이 잘 안 되니까. 조정이 잘 안 돼. 틀리더라고. 근데 이제 교수님이 많이 먹으라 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진짜로 많이 먹었어. 이 당뇨 환자는 많이 먹는 편이거든, 뭐든지. <laughs> 근데 이제 그걸 조심을 하니까 신경이 쓰여가지고 밥도 내 마음대로 못 보고 매일 밥도 한 숟갈씩 그래 먹고 이러는데. 그러니까 얼굴이 못 먹으니까 얼굴이 자꾸 얼굴이 빠지고 사람이 형편이 없었지. 응, 얼굴이. 지금은 먹고 싶으면 과일이고 뭐고 먹어. 마음대로 먹어버려. 그때는 무서워서 고기도 안 먹었어. 어디 가면 민망스럽지. 소임으로 가면은. 근데 지금은 이제 막 어디 가서 음식점에 가서 막 먹어.
어쩌면 남들보다는 좀 더 빨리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을 수 있었던 것이 지금의 건강한 생활을 가능케 한 것이라 그녀는 믿고 있습니다. 제대로 음식을 먹고 기력이 튼튼해지면서 운동도 더욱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정향순 씨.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희망이 그 바탕이 됐습니다.
어머니 하루에 운동 얼마나 하세요?
이제 한 시간 반, 한 시간 반에 한 사십, 한 시간 사십 분 이래 하고, 집에서도 또 저녁 먹고 또 집에 운동기구에서 또 하고, 운동 스스로 해요.
주로 이렇게 걷기 운동 많이 하시는 거예요?
아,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꼭 규칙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은 이래 하고, 집에서도 이제 자전거 타기 그거 좀 하고.
네, 운동하시는데 펌프 차시는 게 뭐 불편한 거나 그러지 않으세요?
어, 그거 불편은 없어요. 그런 거 불편은 없어. 운동하는 데 대해서는 뭐 그런 거 아무렇지도 않아.
어쩌면 보다 힘들어졌을지도 모르는 생활. 그녀에게는 이제 꿈이 생기고 희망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인슐린 펌프 치료 덕분이라 믿고 있다는데요.
계획을 해야지 이제 이걸로 이렇게 해서 건강에 이제 내 저기까지는 살겠다 하는 마음으로 자신감이 생겨, 사람이.
그게 이제 이게 잘은 내가 모르지만 이 당뇨는 먹으면 먹은 대로 그 저기 혈당이 빠지기 때문에 영양 부족이 되잖아요. 근데 이거 이제 골고루 먹기 때문에 영양 부족을 없애주잖아. 여러 가지를 먹기 때문에. 그 몸에 이제 영양 균형이 잡히니까 합병증이 덜 오지. 나는 내가 의사 아니라도 내가 알아요. 알아. 내가 생각해 보니까 그렇더라고.
병을 이겨내는 데 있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. 불치병이자 합병증을 유발하는 무서운 병이라는 당뇨도 지금의 그녀에게는 이겨낼 수 있는, 완치될 수 있는 두렵지 않은 병일 뿐입니다.